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1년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러시아는 개전 1년에 맞춰 대공세를 펼치겠다고 경고해왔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지 벌써 1년이 되었지만 전쟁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는데요. 특히 우크라이나 동부에서는 전략 요충지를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6개월째 바흐무트 점령을 위한 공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Пацаны, блядь, повна бойова, нахуй. Ебалом не втыкать, нахуй. На работу, нахуй! Погнали, Мишаня, давай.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러시아는 현재 우크라이나 영토의 17%를 확보한 상태인데요. 서방의 지원이 확대되며 우크라이나의 청신호가 켜지기를 모두 기대하고 있지만 전쟁의 모습은 참혹할 따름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에서 활약하는 국제군단 소속 미국인 병사 트로이 오펜베커에 따르면 바흐무트 최전선 전투에 참여하는 우크라이나 병사의 평균 기대 수명이 4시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사들 사이에선 바흐무트 전투가 고기 가는 기계라고 불린다는데요. 오펜베커는 포탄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전쟁터 한가운데에 많은 시민이 살아가고 있다며 가난해서 떠날 수가 없는 사람이 태반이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전쟁 1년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군인 사상자만 20만 명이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에 민간인 사상자와 전쟁 난민을 포함하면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는 엄청날 것으로 보입니다. OECD 또한 전쟁으로 인해 세계 경제 손해가 올해 말까지 3,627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다고 하는데요. 국제아동권리 비정부기구인 세이브 더 칠드런은 지난 1년간 매일 어린아이 4명이 전쟁으로 죽거나 다쳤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전쟁 1년에 맞춰 프랑스는 에펠탑에 우크라이나 국기색에 맞춰 불빛을 비췄는데요. 미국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비롯한 각국 나라들이 자신들의 트레이드마크인 건물을 통해 그동안의 희생자를 추모하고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뜻을 보이는 일종의 연대 의식을 보인 것이라고 여겨집니다.